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 하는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가 정답을 내놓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의 이 대답은 이천 년 동안 우리에게 정답처럼 고백되어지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정답을 이야기해 주었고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기에 너무나 쉽게 주님의 질문에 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만약 정답을 알지 못했다면 이처럼 어려운 문제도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학창시절에 도저히 풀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슬쩍 답안지를 보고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금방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이해가 되는 듯 하지만 시험에 비슷한 문제가 또 나오면 풀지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 몇 번이고 답안지를 보고 또 보고 또 풀고 결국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선 그것, 그 문제를, 그 정답을 내 것으로 만들어내야 했습니다. 가만히 눈을 감고 한번 고백해 보세요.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는지. 베드로의 답안지를 보지 않았다면 과연 나는 뭐라고 고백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딱히 그 정답 외에는 다른 고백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이 질문은 정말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에게는 이미 정답이 있습니다. 그저 베드로의 고백이 아닌 이제 정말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의 부활을 생각하는 이때에 이 고백이 베드로의 고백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 각자 각자 진정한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나의 정말 진솔한 그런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